One, two, three, four, check.
보이지 않는 곳에서 진심 어린 예배를 드리는 곳, 성도님들의 눈과 귀가 되어주는 따뜻한 공동체, 이곳은 바로 IMC 예배마을입니다.
스탠바이 go.
매주 수요일 주님께 기쁨이 될 예배를 위해 담임 목사님과 기도와 회의로 준비합니다.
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가 고민하는 모든 일 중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예배를 만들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토요일에는 하나님께 드릴 예배의 첫 순서부터 오프닝 영상, 무대 배경, 찬양, 설교 등 모든 구성 순서를 제작합니다. 주일에는 피디의 큐사인에 따라 예배 순서를 넘겨주는 프로시지와 환영사, 기도, 헌금 찬양 등 각 순서를 안내해드리는 에프디, 그리고 예배 실황의 생생한 화면을 예루살렘 성전 화면과 인터넷 방송으로 보내주는 이엔지, 지미집, 그리고 원격 카메라 송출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총괄 진행하는 피디, 총 여섯 개의 역할로 구성되어 예배의 반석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.
여기서 잠깐! 예배마을 구성을 보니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해 보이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할 수 있을까요?
아무것도 모르는 저도 잠깐 십 분간 교육받고 피디의 사인에 따라서 화면을 넘겨주기만 하면 됐습니다. 아주 쉽습니다. 누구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.
예배를 돕는 위치에 있다 보니 오히려 예배에 집중이 안 될까 걱정됩니다.
되게 많은 사람들한테 그런 질문을 많이 들었는데요. 오히려 맨 앞에서 예배를 드려서 더욱더 집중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잠에서도 깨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 사람 시선을 신경 쓰지 않게 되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그 밖에 이엔지 카메라, 지미집 카메라, 원격 카메라 송출의 자리에 헌신하고 있는 예배마을 팀원들의 친절한 안내로 누구나 충분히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
예배를 위한 반석이 되는 곳, 그리고 성도님들의 눈과 귀가 되어주는 따뜻한 공동체. 이곳은 IMC 예배마을입니다.